무색무취의 수소. 그런데 색으로 구분할 수 있다고? Warm tone, cool tone만 있는 게 아니죠. 수소도 색상 톤이 있습니다. 수소 퍼스널컬러 알아보러 가볼까? 생산 과정에서의 친환경 정도에 따라 수소를 구분하는 색깔은 엄청 다양한데 그중 가장 많이 알려진 색은 gray, blue, green 이렇게 세 가지야. 자, 그럼 본격적으로 수소 컬러 분석 들어가 볼까? 먼저 gray 수소. 천연가스랑 석유 제품으로 쉽게 만들어지는데 대신 이산화탄소를 엄청 뿜어내. 색깔에서부터 느낌이 오지? 다음은 blue 수소. 만드는 방식은 gray랑 똑같은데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포집, 저장해. 마지막 green 수소. 신재생 에너지를 통해 얻은 전기 에너지에 물을 가해 산소와 수소를 얻어 이산화탄소 배출 제로인 가장 친환경적인 수소야.
Who made this?
정리해보면 gray, blue, green 순서로 환경 친화도가 올라간다는 거지. 현재는 gray형이 대세지만 미래에는 green형이 대세가 될 거야. 완전 트렌드 변화 예상. 어때? 색깔로 보는 수소. 재밌지? 너의 최애 수소 컬러는 어떤 거야?